썹짜의 공포라디오가 시작됩니다.
수학여행 마지막 밤이었습니다. 그날따라 천둥번개가 친 무서운 분위기였습니다. 같은 숙소 안의 아이들은 저에게 괴담을 해달라고 졸랐고, 평소 괴담을 좋아하는 저는 기다렸다 싶어서 괴담을 쭉 늘어놓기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첫 번째 이야기를 끝내고 두 번째 이야기를 시작하려는데 어둠 속에서 낯선 여자아이가 보였습니다. 머리를 양갈래로 따고 원피스를 입은 여자아이. 당시 원형으로 둘러앉아 괴담을 하고 있었는데 그 아이는 K양 뒤에 앉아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K양 옆에 있는 아이가 너무 무서워 뒤에 있나? 라고 생각하고는 계속 이야기를 했습니다만, 두 번째 이야기가 끝나고 불을 켰을 때 그 아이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. 생각해보니 저희 학교는 규율이 엄격해서 머리를 닿을 수 없을 만큼 머리를 기를 수 있는 아이는 없었습니다. 저는 너무 놀라 멍하니 있다가 아이들에게 그 이야기를 해주었더니 아이들은 모두 비명을 지르며 나갔습니다. 한참 후 나간 아이들이 다른 방의 아이들까지 다 데리고 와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. 얘가 봤다는 그 아이 나도 봤어. 여자아이들은 모두 경악했습니다. 그 여자아이를 저 한 명이 본 것도 놀랄 만한 일인데 둘이서 똑같은 귀신을 목격했다니 더욱 그랬을 것입니다. 나도 너처럼 영감이 있는 편이라 어렸을 때부터 그런 걸 많이 봤는데 아까 그 여자아이 K양 뒤에서 노려보고 있더라.
이어지는 말에 순간 K양 기분이 나빠졌는지 그 아이에게 몇 마디 쏘아댔습니다. 물론 저는 더욱 당황스러워졌고 얼굴은 이쁜 편이고 노란색 리본으로 머리를 묶었어. 옷 색깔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원피스를 입은 것 같더라고. 라는 말에 소름이 돋았습니다. 저는 아이들에게 단지 못 봤던 아이가 있다고만 이야기했지 누구 뒤에 어떤 차림을 한 아이가 있다고 세세하게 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분명히 그 아이도 저와 같이 그 여자애를 본 것이었습니다.